얼마 전 6.25 전사자 147분의 유해가 고국 땅을 밟았습니다. 70년 만에 고국으로 돌아온 거고요. 밤 8시에 정부는 하와이에서 날아온 공군의 급유기 안에 있던 유해를 품에 안고 우리 장병들이 소중하게 그 공군에서 내려오는 장면도 생중계를 했습니다. 많은 국민들이 그 장면을 보면서 전사자들이 70년 만에 고국 땅을 밟는 순간을 생중계로 보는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이 장면이 모두 연출이었습니다. 톱뉴스 주제 공개합니다. 전쟁 영웅에 대한 예의라고 톱 주제를 정해봤습니다. 유해는 이미 전날 도착해 있었고 원래 실려온 비행기에서 내려져 어디선가 하룻밤을 보냈으며 그중에 7구는 행사를 위해 다른 비행기에 실려야 했습니다. 유해가 70년 만에 실제 도착했을 때 누가 어떻게 그 유해를 마중했는지는 현재로서 알 길이 없습니다. 전쟁 영웅들의 유해를 무대에 소품 취급했다는 논란이 오늘 강하게 일고 있는 겁니다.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정부는 하와이에서 우리의 유해를 소중하게 모셔온 공군의 급유기에 그래픽을 쏘는 기념식을 마련했다라고 애초에 설명을 했는데 실제 기념식에 동원됐던 공군의 급유기는 상관이 없는 다른 급유기였습니다. 영상 함께 보시죠. 여러 가지 논란인데 24일 실제 유해를 모셔왔던 급유기는 왼쪽, 여러분들이 보실 때 왼쪽의 급유기입니다. 저 안에 하와이에서 모셔온 147분의 유해가 70년 만에 고국 땅을 밟는 그 순간을 기념식을 한 건데 정작 25일 밤에 행사에 동원됐던 급유기는 하와이에서 유해를 모셔온 것과는 전혀 상관이 없는 공군이 보유하고 있었던 똑같이 생긴 다른 급유기를 기념식에 동원시킨 것으로 확인이 돼서 논란이 되고 있는데요. 문제는 그 급유기가 이 급유기가 아닌가벼라는 단순한 문제를 넘어섰습니다. 우리의 전사자들, 그것도 70년 만에 고국 땅을 겨우 밟는 이 유해를 정부가 과연 어떻게 대우했느냐의 논란으로 번지고 있습니다. 쇼를 위한 소품으로 여긴 것 아니냐, 야당에서는 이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6.25 70주년 행사 전날 24일이요. 참전용사 유해 147구가 70년 만에 공중급유기로 서울 성남에 도착합니다. 그런데 70주년 봉환식 행사 때는 공중급유기의 영상을 투사하는 미디어 파사드 이벤트가 열렸다는 겁니다. 잠시 후에 그 화면도 다시 보여드릴게요. 쉽게 말해서 공중급유기에 글자와 영상을 비춰서 굉장히 감동적이고 극적으로 뭔가를 연출을 했다는 거죠. 대한민국 정부는요, 호국영령 기리는 영상, 유해를 모셔온 공중급유기에 직접 상영했다라고 설명을 했지만 이게 사실과 다른 것으로 밝혀져 논란이 일고 있는 겁니다.
행사에 사용한 비행기는 조금 전에 보셨던 것처럼 유해를 모셔온 급유기가 아니라 전혀 다른, 그냥 똑같은 공군이 가지고 있었던 다른 항공기로 밝혀졌습니다. 정부는 이렇게 해명했습니다. 정부 입장 소개해드리죠. 코로나 방역 문제 때문에 유해를 모시고 온 기차를 행사에 사용할 수 없었다라고 해명을 했지만 논란은 여전히 되고 있습니다. 방역 때문이라는 해명, 그런데 애초부터 계획이 없었던 건 아니냐라는 의혹이 나온 겁니다. 다음 CG 주세요. 애초에 다른 비행기를 준비했다는 건데 정부가 이번 유해 송환 행사를 위해서 3일 전부터 다른 공중급유기로 사전 연습을 해왔다. 비행기에 영상을 쏘는 그 기술을 구현하기 위해 미리 다른 공중급유기로 리허설까지 마쳤다는 겁니다. 업체 관계자는요, 투사하는 면적과 영상을 매칭하는 매핑 작업을 해야 하는데 비행기 표면과 같은 곡면에서는 평면보다 작업이 더 오래 걸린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군 안팎에서는 70년 만에 돌아온 국군 유해가 소품 취급된 것 아니냐, 쇼를 위해 참전 용사의 유해를 이렇게 다뤄도 되는 것이냐라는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 비행기에 도대체 뭘 쐈길래 이렇게 다른 비행기까지 동원하며 정부의 설명이 사실이 아니다라는 논란까지 불거진 걸까요? 밤 8시에 이루어졌던 기념식 장면 준비했는데 다시 한번 보시죠. 이렇게 굉장히 감동적인 영상입니다. 6.25 전쟁 당시의 영상도 생생하게 펼쳐졌고요. 더군다나 이 영상이 투여됐던 저 비행기가 이렇게요. 70년 만에 고국으로 돌아온 전사자들을 모셔온 그 비행기라고 하니까 얼마나 더 감동적입니까? 그런데 이 급유기가 그 급유기가 아니었다는 거죠. 이재민 기자, 잠시 후에 유해를 어떻게 대우했느냐라는 문제는 잠시 후에 다시 한번 얘기 나눠볼 테니까 그건 차차하고, 일단은 정부의 해명이 코로나 방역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원래 유해를 모시고 온 급유기를 하고 싶었는데 어쩔 수 없이 다른 대체 비행기가 투입됐다라는 걸로 들리는데 이게 맞습니까?
지금 논란을 크게 정리하면 두 가지인 거죠. 그러니까 정부가 거짓말을 하는 거 아니냐, 이게 하나 있는 거고, 또 하나는 바로 이제 영웅에 대한 예우가 적절했느냐인데, 영웅에 대한 예우의 문제는 이제 다음에 다시 얘기하기로 하고, 정부의 거짓말 논란이 있는 거죠. 정부는 분명히 보도자료를 통해서 미국에서 직접 유해를 운송해요. 유해를 직접 가져온 비행기에다가 미디어 파사드를 했다. 다시 거기다가 이제 미디어 영상을 이제 쏴서 어떤 이제 그 감동을 줬다. 이렇게 표현을 했었는데 알고 봤더니 그게 아니었던 거죠. 그래서 바로 첫 번째 해명이 방역을 위해 어쩔 수 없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미국이 지금 코로나19 확진자 세계 1위 국가죠. 그런 만큼 미국에서 온 비행기를 바로 행사장에 투입할 수 없었다는 건데, 그렇다면 그 비행기에 실려온 유해는 과연 괜찮냐, 이런 논란이 바로 제기됐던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해명 자체가 이제 힘을 잃은 거고, 그 다음에 나왔던 해명이 이제 결국은 그 다음에 해명보다는 그 다음에 언론 보도에 의하면 아마도 이제 미디어 파사드라는 행사를 위해서 불가피하게 처음부터 기존 비행기가 아니라 다른 비행기를 옮길 수밖에 없었던 거 아니냐. 왜냐하면 그 비행기에다가 미디어 파사드 영상을 쏘는 작업에 상당히 시간이 걸리고 그것 때문에 기존 비행기가 바로 전날 도착했습니다. 행사가 25일 오후 8시에 넘어서 진행됐는데 전날 유해를 실은 비행기는 전날 오후 5시 도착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시간적 여유가 없기 때문에 미리 그 공연을 위해서, 행사를 위해서 작업을 하는 게 아니냐. 근데 그렇게 되면 바로 유해 송환 행사를, 그러니까 유해 송환을 기념하기 위해서 행사를 하는 게 아니라 행사를 위해서 유해를 소품으로 활용한 거 아니냐. 이런 논란이 이제 불거지게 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렇군요. 그러면 정부의 설명이 두 가지잖아요. 코로나 방역 때문에. 두 번째는 미디어 파사드를 구현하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었다라는 두 가지인데, 미디어 파사드 이벤트가 상당히 감동적이고 그 위기에 영상을 투여하는 것이 국민들에게 많은 감동을 줬지만 그게 진짜로 유해를 모셔온 그 진짜 비행기를 국민들에게 생생하게 보여주는 것보다 더 중요합니까?
그렇죠. 바로 이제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오히려 꼬리가 몸통을 흔든 격이 됐다. 이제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고, 그러다 보니 야당에서는 이날 행사의 주제가 영웅에 대한 경리였습니다. 근데 야당에서는 오히려 영웅에 대한 결례란 게 아니냐, 이제 이렇게까지 지적을 하는 건데, 그러다 보니까 이게 물론 행사가 사실 뭐 행사만 봤을 때 굉장히 감동적이고 굉장히 신선하고 새로운 면이 많았습니다. 여러 가지 이제 어떻게 보면 화제가 될 만한 행사였지만 결국은 제가 볼 때 애초부터 거짓말을 하지 않고 우리가 행사를 하는데 유해를 임시적으로 어디 보관했다가 다시 새로운 비행기에다 실을 수밖에 없었다는 걸 설명했다면 이런 논란을 번지지 않았겠죠. 그런데 이제 감동에만 초점을 맞추다 보니까 오히려 영웅에 대한 예우라는 원래 본질적인 가장 중요한 부분을 놓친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렇군요.